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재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환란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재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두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타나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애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데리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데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엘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등남하느니라 하메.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엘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엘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엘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척 비라와 동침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루우벤과 그 다음 시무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이요 라엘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엘의 여종 비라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바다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랴다르바의 마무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랴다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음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36장에서 "곧 에돔의 족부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한 여인 중 햇족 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족속 시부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올리바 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요세누이 바스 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 맛은 루에를 낳았고, 오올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 산에 거주하니라. 세일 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마의 아들은 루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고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딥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엘의 아들들은 나악과 세라와 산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의 자손이며 시혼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올리 밤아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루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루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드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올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족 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소발의 자녀는 아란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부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부온의 아기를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만니 오홀리바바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비란과 사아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족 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족장, 소발족장, 시부온족장, 아나족장, 디손족장, 에셀족장, 디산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땅에 있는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 하니라 부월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족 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의 아들 곧모압들에서 미대한 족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다디 죽고 마스레가의 삼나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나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오보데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보의 아들 바알 하나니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에다벨이니 마드레셋 딸이요 메사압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대 족장 오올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 족장 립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 족장들이며 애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